I don't know what to do without you. Yeah. I don't know what to do without you. Oh yeah, oh yeah, oh yeah, oh yeah. 뭐가 널 행복하게 하는지. Text me. Oh yeah, oh yeah, oh yeah, oh yeah.
별을 보자며 내 몸을 당겼어. 단 한 번의 달빛을 내 눈에 담았어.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, yeah.
일 킬로미터 앞 매송 휴게소입니다.
근데 다른 게 더 없는 star.
알리크스.
사랑 안 한단 거짓말 뒤로 눈은 널 남긴 채 느껴지니 나를 감싸는 유일한 나만의 savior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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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모두 그런 널 바라보게 돼. I can't believe, I can't believe, I can't believe 기다렸던 이런 느낌, 이런 느낌. 나만 듣고 싶은 그녀는 나의 멜로디. 하루 종일 go on and on and on. 떠나지 않게 그냥 내 곁에. Don't mess up my tempo. 따라와 이건 충분히. I said don't mess up my tempo. 완전히 다른 세계 위 어디에도 없을 이런 완벽한 one two three.
Don't mess up my tempo. 멈출 수 없는 이끌림.
이거 사람에 소고기 사람에
아, 난 그러니까 한 번만 한 마리만 사라고.
한 마리? <laughs> 저기 한 마리 사라고.
한 팩, 한 팩, 한 팩, 한 팩. 사가서 먹어야지. 나는 나, 나, 나 따뜻해서 안 돼. 지금 뭐가? 지금 김치 좀 꺼낼까요? 아니, 김치 필요 없어. 그냥 와. 밥그릇만 가져와, 밥그릇.
밥그릇 여기 있어.
아, 밥그릇도 있다, 야.
그냥 오시면 돼요, 형님. 이거 이거 다 의자만.
의자 챙겨와야 돼. 어, 맛있는데?
응? 맛있는다니까.
그러면은
물 물인가 본데?
어.
십오만 원짜리.
어?
십오만 원.
강민님 안 사왔잖아, 짬뽕.
그러니까.
나 그 파면이가 사오래서 사온 거야?
야, 짬뽕 말 같은 소리 좀 해, 제발.
아, 저희 짬뽕 사러 갔다니까, 중국집에. 저희, 아, 진짜 떠날까? 근데 문을 닫아 그 옆에.
야, 아이스박스 넣어, 빨리.
어?
아, 싫어.
내가 아닌데 뭐.
여기, 여기다가 집어넣어.
이따 봐, 형님.
짬뽕도 사오고.
요즘에 아침에 걸려. 조심해야 돼.
조심해야 돼.
어, 요새 진짜 걸려.
열 시 전에 끝내래, 무조건 그래가지고.
아침에도 대리운전을 해.
그냥 포장 딱 덮어놔버리거든.
올리지 마.
아니, 지난번 그 트릴로의 그 큰 그 앞에 거기 있던 것도 차로 다 오셨을 거 아니에요?
아니, 안 옮겼지.
백정 같잖아.
그건 그냥 집에 내려놨지.
맞지?
그건 항상 쓰는 게 아니니까.
어, 사진이 희한하다.
몰라, 쟤는 이상하네요.
또 난장이로 찍어놨구나.
내가 혼자 다니면 사실은
아니야.
카메라
진짜 짐이 반으로 반 이상 다니면.
신혼증 있나 봐요. 이상해.
어두워서 아, 비오고 그래서 떨궈놓고 왔어요.
뿌옇게 나와 자꾸. 아니, 기름이 있어서 그래.
혼자 오면은 아이스박스 하나 하고 내 짐가방 하나 두 개만 딱 들으면 끝이거든.
낚싯대 한, 한두 개 그냥.
낚싯대 두 개 하고 캐스팅 하나, 베이트 하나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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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서 먹자 이거.
아, 이따 먹어. 야, 야. 안 넣어도 돼, 너. 가져가지도 않고.
오늘 날씨 어떨까?
준마이. 준마이.
그냥 엔진 갖고 엔진.
아, 엔진 갖고 와.
맞아. 굳이 이거 저기 볼일을 갖고 갈 필요 없잖아. 거기는 어차피 다 물에도
더워 죽겠어.
어, 뒤집어 싸주 그냥.
대장님! 오케이. 어, 화이팅입니다.
와, 오늘 날씨 좋습니다.
어제 오늘 이제 건배사 한번 했었는데 그 여기 이제 이천십삼 년도 처음 한번 와보고 그때 이제 태풍 와가지고 못 나가고 엊그제 사고하고
팔십만 원?
처음에 팔십만 원 하자고 한번 팔십 플러스 구십만 원 안 주면 나머지 안 태워다 준다 해가지고 구십만 원 줬습니다.
구십만 원.
진짜요?
그렇게 했던 거고 또 작년에 또 왔었는데 여기 너무 좋아요.
재작년.
올해는 제가 일부러 좀 준비를 했습니다. 다른 건 준비 안 하고 비와 바람을 준비했으니까 아주 마음껏 즐기시고 가시기 바랍니다.
우와.
엄청 준비하셨네.
자, 건배하시고 호클리어!
야! 아예 많이 탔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아, 모르긴 많이
낭만 거시기 안 해요? 구동아.
자, 그 개수제 이후로 두 번째, 세 번째구나. 그 매물도 이후로 지금 세 번째 펌프 왔습니다. 여기가 제가 이 년 전에 왔었는데
작년에요.
형님 일 년 전에.
네?
일 년 전에.
작년에.
작년에.
네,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또 방문하게 됐습니다. 아, 다행히 비는 오는데 이제 뭐 바람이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저희가 또 무사하게 여기까지 왔고, 오늘 밤에 비가 좀 많이 올 거예요. 그러니까 아마 그 침수까지는 아니더라도 텐트 조금 그 잔돌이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잔들 들어주시고 우리 그 이대 회장님이 만들어주신 그 건배사 아시죠? 호크리어 하면은 영원하라. 자, 잔들 주시고.
아니, 아니, 아니. 구명조끼 입고 자야 되는 거야?
응?
구명조끼 입고 자야 되는 거야, 나?
자, 호크리어! 야!